창하이. 자, 전 지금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앞에 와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한화이글스 구십구 한국 시리즈 우승 기념탑 앞에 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삼천 명 구독 기념으로 해주세요 이벤트를 했죠. 근데 한화 우승시켜주세요. 아, 제가 솔직히 선수도 아니고 어떤 걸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예, 백팔 배. 어, 백팔 배가 어, 뭐 예전에는 불교에서 예, 기도하는 방식으로 많이 하셨는데 요즘에는 또 전신 운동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백팔 배가 유산소 운동이고요. 그리고 전신 운동이고 성인병 예방과 예, 그 치료 운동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백팔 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담요, 예, 담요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laughs> 담요 이렇게 깔고, 예, 이렇게 깔고, 어. 여러분들 실제 상황입니다. 이거 진짜. 깔고 이렇게. 아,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놔야겠네요. 네, 세로 놓고 무릎 때문에 예, 목베개, 목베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네. 자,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오. 오. 다섯 번 남았어. 다섯 번. 그러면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제 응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화이글스 구십구 한국 시리즈 우승 기념탑 앞에서 백팔 배를, 한화이글스의 두 번째 우승을 바라는 마음으로 백팔 배를 했습니다. 삼천 명 구독자 기념 해주세요. 성공! 와, 성공이 맞냐 근데 이게? 아이고.
백팔 회를 마치고 네, 한화우승시켜주세요. 여러분들의 바램 해주세요를 다시 한번 실천하기 위해서 여기는 어디? 서울의 남산타워에 왔습니다. 네, 이제 남산타워 위에 올라가서 그거 아시죠? 한화우승시켜주세요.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빨리 올라가시죠. 창아이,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 남산타워입니다, 여러분들. 네, 백팔 배를 하고 서울로 왔어요. 왜냐고요? 네, 이천이십 년 올해 우승해야죠. 자, 가시죠. 남산타워. 아, 여기다가 제가 소원을 빌 겁니다. 한화우승시켜주세요. 사자. 창아이 사왔습니다. 열쇠고리.
우승시켜 주세요. 한화이글스 우승. 이천이십.
자, 한화우승시켜주세요. 지금 바로 할게요. 진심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다 고정을 시킬게요. 어디다 고정을 시켜야 되나? 어, 우리 우승할 거니까 가장 위에다가. <laughs> 야, 여기 열쇠고리 왜 이렇게 많어? 그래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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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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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이천이십 한화 우승 시켜주세요. 한화이글스 우승! 아, 진짜 우승할 것 같아. 그쵸? 이천이십 이천이십 한화이글스 우승! 우승이다! 우승이다! 나는 행복합니다. 혹시 이번 시즌 한화이글스가 우승할 수 있을까요?
네? 아니요.
한화이글스. 에? 나 왜, 왜, 왜?
뭐 희박하죠. 그
아, 왜, 왜, <laughs> 왜, 왜?
그런 저는 진짜 가능하다 봐요.
하나가
어?
가능? 예.
네, 왜, 왜? 가능.
최고의 선수진과 감독이 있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고마워요.
아니, 지금 요즘 떠오르고 있지.
여긴 가능. 롯데, 그럼 롯데하고 한화 우리 한국 시리즈에서 우리 만나는 걸로?
만난 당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